요즘 와인을 즐기는 문화가 유행인데요. 지금은 쉽게 볼 수 있는 와인이 글쎄 어느 화학자의 노력으로부터 보급화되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바로 근대 미생물학의 아버지 루이 파스퇴르입니다. 그는 19세기 프랑스의 뛰어난 과학자였어요. 화학자 출신이었지만 발효 연구를 통해 미생물학의 길로 들어서게 됩니다. 당시 발효는 단순한 화학 반응으로 여겨졌었지만 1857년 파스퇴르는 효모로부터 당이 알코올로 발효된다는 사실을 밝혀냄으로써 미생물에 의해 일어나는 현상임을 최초로 증명했습니다. 1860년대 프랑스의 포도주 수출이 급증함에 따라 포도주가 상하는 현상이 국가적인 문제로 거론되었습니다. 나폴레옹 3세는 파스퇴르에게 해결책을 요청했죠. 파스퇴르의 거듭된 연구로부터 그 원인이 특정 미생물 때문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60도로 30분을 가열하면 포도주의 미생물이 제거된다는 해결책을 내놓았죠. 이 방법은 파스퇴르법 또는 저온살균법으로 불리며 오늘날 우유, 맥주 등 다양한 식품 살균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의 발견은 안전하고 맛있는 포도주를 즐기게 했을 뿐더러 식품과학 발전에 크게 이바지했죠. 이렇듯 당연하게 느껴지는 것들이 당연하지 않던 시절이 있었기에 당연하게 누리는 행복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 당연함에 대해 감사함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